강유정의 영화관, 정여울의 도서관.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아름답고 풍요로운 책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작가 정여울입니다. 오늘 함께할 책은 롤랑 바르트의 애도일기입니다. 어머니가 아직 어린아이였던 사진을 발견했을 때 바르트는 그 사진이 그의 전존재를 규정하는 치명적인 사건이 될 것임을 예감합니다. 어머니의 어린 시절 사진을 발견했을 때의 아픔을 바르트는 이렇게 그려냅니다. 돌아가시기 직전 바르트의 노모는 마치 어린아이로 돌아간 듯 했습니다. 아들 바르트의 세세한 보살핌을 받는 한없이 작고 연약한 존재로 보였다고 합니다. 돌아가시기 직전의 어머니를 바르트는 자신의 딸처럼 소중하게 돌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푼크툼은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떠올리게 만드는 충격적인 이미지를 가리킵니다. 타인에게는 별 의미 없는 대면대면한 가족 사진이나 군대 간 애인의 사진이 그의 사진이나마 닳고 닳아 찢어질 때까지 만져보며 그의 부재를 확인해야 하는 사람에게는 뼈아픈 푼크툼이 됩니다. 똑같은 사진이 누군가에게는 아무와도 교집합을 찾을 수 없는 절실한 푼크툼이 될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심상하게 지나쳐버리는 전시용 가족 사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스튜디움이란 상투적이고 전형적인 이미지를 말합니다. 우리는 똑같은 사진이 스튜디움이자 푼크툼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영화 공동경비구역 제이에스에이를 통해 경험했습니다. 주인공들 사이에 일어난 그 모든 엄청난 사건들을 몰랐을 때는 영화 초입의 판문점 사진이 그저 일반적인 스튜디움이었지요. 그러나 영화가 끝난 후 그 슬픈 사진은 우리의 가슴에 저마다 판문점보다 더 거대한 블랙홀을 만들어버린 뜨거운 불화살이 되었습니다. 무엇이 죽어간 것인지 언제나 예민하게 감지하는 사람, 이미 죽어간 것을 잊지 않고 여전히 사랑하는 사람, 그가 바로 롤랑 바르트였습니다. 사랑하지만 죽어버린 것들, 아니 죽었지만 여전히 사랑하는 것들을 우리가 기억하는 한 삶과 죽음의 경계도, 영화와 관객의 거리도, 미디어와 인간의 거리도 그저 넘을 수 없는 장벽만은 아닐 것입니다. 사랑하는 이를 떠나보낸 상처가 이토록 아픈 것은 우리가 아직도 그들을 사랑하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정여울의 도서관이었습니다.